금강석 영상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영상을 시청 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주 선비촌은 한국 유교 문화 발상지인 경북 영주 순흥 소수서원과 바로 접하여 위치하며 선현들의 학문 탐구의 장소 및 전통 생활 공간을 재현하여 우리 고유의 사상과 생활상의 체험 교육장으로 활용하고자 설립되었습니다. 영주 선비촌은 우리 민족의 생활 철학이 담긴 선비 정신을 거양하고 사라져가는 전통문화를 재조명하여 윤리 도덕의 붕괴와 인간성 상실의 사회적 병폐 현상을 해소시켜 보고자 충효의 현장으로 재현하게 된 것입니다. 영주 선비촌은 선비 정신의 계승과 이를 통한 올바른 가치관의 정립, 역사관 확립을 위한 살아있는 교육의 장으로 활용될 것입니다. 영주 선비촌이 제공하는 각종 기획 프로그램, 오감 체험형 전시와 참여형 이벤트, 전통문화 체험 등을 통해 옛 선비들의 당시 생활상을 체험함으로써 잊혀져가는 수준 높은 선비문화의 숨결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관람 안내입니다. 선비촌 및 소수서원은 입장권 한 장으로 전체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연중 무휴로 운영되며 동절기는 십일월 이월이며 관람 시간은 아홉 시부터 십칠 시까지입니다. 춘추절기는 삼월 오월, 구월 시월이며 관람 시간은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입니다. 하절기는 유월 팔월이며 관람 시간은 아홉 시부터 십구 시까지입니다. 관람 종료 한 시간 전까지 입장 가능하며 반려동물은 입장 불가입니다. 관람 요금은 개인은 어른 삼천 원, 청소년 군인 이천 원, 어린이 천 원이며 단체는 어른 이천오백 원, 청소년 군인 천오백 원, 어린이 팔백 원입니다. 단체 요금은 스무 명부터 적용합니다.
선비촌 둘러보기는 강학당은 넓은 대청마루에는 동방성리학의 비조 안향을 배출한 지역답게 인재 배출에 한 몫을 했던 영남 유교문화권의 자긍심이 배어납니다. 정자에서는 예술로서 군자의 도를 닦고 강학당에서는 배움으로써 세상에 나아갈 꿈을 품었던 그 옛날 선비들의 기개를 만날 수 있습니다. 김상진 가옥은 항상 자신을 수양하면서 늘 바른 마음을 가지기 위해 노력했던 선비들의 곧은 정신과 부드러움이 동시에 느껴지는 집입니다. 중류주택의 전형으로 그에 맞는 소박한 멋과 절제가 담긴 가구 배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가옥 안의 가재 도구도 중류층 선비의 것들로 재현하여 간소하면서도 중후한 느낌을 주도록 하였습니다. 상류주택과는 다르게 대청이 가구를 배치하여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해우당 고택은 경북 북부지방 전형적인 미음 자형구조 가옥으로 전면의 대문을 중심으로 좌우에 큰 사랑과 아랫사랑이 있습니다. 배치 구성은 평탄한 대지에 배산하여 북서향 평면 구성은 대형 삼 칸 육 통칸을 중심으로 좌측의 상방 이 통칸, 우측의 안방 이 통칸을 배치하고 안방 앞으로 정직 칸반, 고방 칸반을 연달아 배열하였습니다. 가옥은 마을 삼면을 휘감아 흐르는 내성천에 놓인 수도교를 건너면 제일 먼저 시야에 들어오는 미음 자형 가옥입니다. 배치 구성은 평탄한 대지에 배산하여 북서향한 정면 오 칸, 측면 육 칸 규모이고 사랑채 우측 일 칸이 돌출된 편날개형입니다. 두암 고택은 영월군수 해미현감 등을 역임한 두암 김우익 천오백칠십일에서 천육백삼십구 선생이 독립한 가옥으로 안동 장씨 고택과 함께 선비촌에서 가장 규모가 크며 중심이 되는 가옥입니다. 따라서 이에 맞는 고급스럽고 화려한 가구를 배치하였습니다. 또한 관료로서 선정을 펼치는데 최선을 다했던 선비의 모습과 자녀들을 교육하는 어머니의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두암 고택은 이십여 호 민가가 산재한 우금마을 중간의 뒤쪽으로는 나지막한 야산에 의지하고 앞쪽으로는 내성천을 따라 넓게 펼쳐진 들판을 부감하여 동향하고 있습니다.
안동장씨 종택은 십육 세기 중엽 중종 천오백이십이, 명종 천오백육십육 경에 건립된 것으로 추정되며 안동장씨 종택 내에 장말손의 유물이 소장된 유물관은 천구백팔십팔 년 건립되었습니다. 장말손은 조선시대 문인으로서 자능 경윤, 본관은 안동입니다. 그는 이조 좌랑으로 세조 십삼 년 천사백육십칠에 일어난 이시애의 난을 평정하는데 큰 공을 세움으로써 적개 공신이 되고 내성시청정에 승진되었습니다. 성종 일 년 천사백칠십 년에 장학원 부정을 거쳐 장학원 부사직, 청지 충주원사를 지내고 성종 십 년 천사백칠십구에 해주 목사로 봉직되었습니다. 현재 안동장씨 종택 내에 있는 유물관은 장말손의 유물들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정사는 자연 경관이 뛰어난 곳에 자리하여 휴식을 취하는 공간으로 오늘날 별장 같은 곳입니다. 선비촌의 정사는 두 개의 방과 대청마루로 간소하게 만들어졌으며 호젓한 공간의 정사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며 마음 수양을 하던 옛 선비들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정사는 벗들과 시연을 베풀며 풍류를 즐기던 선비들의 휴식처로 학문을 통하여 경직된 마음을 예술에서 완화시키며 선비로서의 삶의 자세를 다듬어 갔습니다. 만족재에는 초야에 묻혀 자연과 풍류를 즐기던 선비들의 일상생활과 함께 영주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선비에 관련된 일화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삼백여 년 세월을 머금은 고택 만금재, 그 이름에서부터 옛 선비의 정취가 그대로 묻어납니다. 박수 선생이 무섬마을에 입향하여 건립한 만족재는 마을에서 가장 오래된 가옥으로 기와의 그 연대가 새겨져 있으며 반남 박씨 판관 공파의 종가입니다. 박수 일육사일에 일육구구 선생은 영주 무섬마을의 입향시조로 안동의 터를 잡고 살던 일가가 난세를 피하여 영주로 옮겨온 후 천육백육십육 년 무섬마을의 터전을 잡게 된 것이 이 마을의 시초라고 합니다. 김문기 가옥은 크게 안채와 사랑채로 이루어진 기와집으로 안채의 안방, 건넌방, 작은 사랑방, 그리고 대청 및 부엌 전체가 일자의 형태를 취하고 있으며 파일작 지붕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가옥은 간결한 구조의 조선시대 중류층 가옥으로 청렴하고 강직한 선비 정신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일신의 안위를 구하지 않고 역사의 잘잘못을 비판한 선비의 대쪽 같은 강직함을 주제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꾸밈없는 가옥에 들어서면 불의와 타협하지 않은 삶이 일치하는 선비의 고매한 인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장휘덕 가옥은 선비촌에서 가장 규모가 작은 초가집으로 정면 삼 칸, 측면 이 칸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안방, 사랑방, 부엌 등의 최소한의 공간만 있습니다. 따라서 가구들도 꼭 필요한 소박하고 간결한 것들만 구성하여 가난한 선비의 분위기를 연출하였으며 광에는 논밭 갈기와 씨뿌리 기용 농기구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마치 깊은 산중턱에 홀로 앉은 오두막을 연상케 하는 이 초가는 그 청초함의 세상의 시름조차 비켜갈 것 같습니다. 휘영청 떠오른 달빛이 사랑방에 잠시 쉬어가기라도 하며 이 시를 읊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김뢰진 가옥은 수도리에 자리 잡고 있는 옛집으로 십구 세기 초반에 지은 것으로 보이며 신성 김씨들이 대대로 살던 집이지만 그 구체적인 연혁은 알 수 없습니다. 이 가옥은 태백산을 중심으로 강원도와 경북 북부 지역에 분포하는 산간 벽촌의 서민주택인 까치구멍집입니다. 까치구멍집은 지붕마루 양단의 하부에 구멍을 내어 집안에서 생기는 연기를 빼내고 빛을 받아들이도록 지은 집으로 바로 이 구멍에 의해 붙여진 이름입니다. 약 이백 년 전에 지어진 초가 까치 구멍집이었던 것을 천구백칠십오 년경에 기와 지붕으로 고쳤으며 기와 지붕으로 되어 있는 사랑채는 약 칠십에서 팔십 년 전에 지어졌습니다. 정면 삼 칸, 측면 이 칸의 안채는 출입구를 중심으로 뒤로는 마루를 두고 왼쪽에는 사랑방, 오른쪽에는 부엌을 배치하였으며 사랑채는 앞면 오 칸, 측면 일 칸 반의 규모로 일자형 건물이며 사랑방 앞쪽으로는 반칸 너비의 뒷마루를 마련하였고 오른쪽 옆면에는 쪽마루를 두었습니다. 지붕은 옆면이 여덟 팔자 모양인 팔자 지붕입니다. 김세기 가옥은 사욕을 추구하지 않고 서민들을 위하여 자신의 의술을 펼치는 선비의 가옥으로 설정, 약방 분위기의 사랑방을 연출하였습니다. 김세기 일팔오이에 일구공팔는 자가 대유로 본관은 연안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고종 십일에 사마시를 거쳐 천팔백팔십이 년 증광문과의 병과로 급제하였습니다. 대사성, 대사헌을 거쳐 천팔백구십삼 년 개성부 유수로 있을 때 관내에서 전 현감 김원 등이 민란을 일으키자 안핵사 박용원의 탄핵을 받아 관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이듬해 그의 결백이 입증되어 이월 한성부 판윤에 다시 임명되었으나 갑오개혁 이후 개성부 민란과 관련해 결국 경북 영양에 유배되었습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유배에서 풀려나 중초원 의관, 비서 원경, 전라남도 관찰사 등을 지냈으나 천구백오 년 전라남도 순찰사 안종덕의 탄핵으로 다시 파면되었습니다. 두암 고택 가람집은 두암 고택에 딸려있던 하인과 노비가 기거하던 집으로 하배집이라 불리기도 하였습니다. 대갓집에는 이런 가람집을 많이 두고 하나의 가옥군을 이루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두암 고택 가람집에는 하인들의 생활상을 나타낼 수 있은 가구들을 비치하였으며 광에는 물대기 농기구가 전시되었습니다. 김구영 가옥은 안방, 사랑방, 부엌, 마루, 붕당 등이 한 채에 딸려있고 앞뒤 양쪽으로 통하는 양통집으로 경상북도 지역의 대표적인 서민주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양통집은 태백산맥을 중심으로 동해안과 경북 산간지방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집으로 흔히 까치 구멍집이라고 합니다. 이 가옥에는 가난한 여건 속에서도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는 전형적인 선비의 모습과 삭반의지를 하여 생계를 꾸려 나가는 현모양처의 여인상을 연출해 두었습니다. 광에는 갈무리 기구와 알곡지키 농기기를 전시하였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학문의 길을 포기하지 않았던 선비의 고집스러운 삶, 그리고 현실의 무게를 고스란히 지고 간 또 한 여인의 삶, 그러나 그것이 결코 헛되거나 부끄럽지 않았던 것은 꼬장꼬장하지만 울고 닦던 선비의 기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가옥의 발길이 머무노라면 종이창 흙벽 바르고 이 몸 닿을 때까지 벼슬 없는 선비로 살며 시가나 읊조리겠다는 단원 김홍도의 놈 같은 말이 떠오를 것입니다. 선비촌의 고택 체험은 전화 상담 및 예약 후 가능합니다. 상담 및 예약 가능 시간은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이며 점심 휴게 시간은 열두 시부터 십삼 시까지이며 주말 및 공휴일은 상담 및 예약이 불가합니다. 전화는 공오사 육백삼십구 칠백십이 번 구칠백십삼 번입니다. 선비촌 고택 체험은 현대화 시설이 갖춰진 고택만 체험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김문기 가옥 안방, 사랑방, 만죽제 사랑방, 김세기 가옥 안방입니다. 고택 체험에 관한 문의는 영주문화관광재단 마케팅팀 공오사이 육백삼십구 칠백십이나 구칠백십삼으로 문의 바랍니다.